자, 재밌는 짤 시간입니다. 이게 어제 굉장히 그 논란이 됐습니다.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 귀에 꽂혀 있는 저건 뭐냐.
이어피스.
이제 일설은 저게 저 보청기일 수 있지 않겠냐 하는데, 그러니까 보청기는요 칠공칠 특임단장이 낄 게 아니죠.
음, 이어피스 아닙니까? 예. 음.
맞아.
귀가 안 들리는 특임단장 하겠어요?
그러니까 보청기를 깨야 될 정도면은 임무 수행 뭐 제대해야죠.
못하죠. 음.
못하죠. 저거는 누가 보더라도 그러니까 멀리서 뭔가 무전을 <laughs> 통해서 뭔가 예, 뭔가 계속 정보를 보충해주고 있는 누군가가 있는 것 같다는 것처럼 보이죠.
음, 지령을 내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라. 그러니까 맨 처음에 계엄이 이제 실패한 다음에 김현태 특임 단장이 그 왜 야외에서 막 울면서 흔들며 흔적 흔적거리는 흐느끼면서 인터뷰한 거 있잖아요.
음.
그 뒤, 그 뒤에 완전히 그냥 여러 가지 분위기가 바뀌는 거 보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화도 나지만 저렇게 도청, 도청, 그러니까 이어피스 같은 걸 보면서 아, 뭔가 그 큰 약점이 잡혔거나 아니면 누구의 지령을 받거나 그런 약간 안타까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저런 장치가 필요한 거는 그러니까 못 믿으니까 그런 거죠.
말 실수할까 봐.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길거리에서 인터뷰할 때도 그랬지만 김현태 단장이 그러니까 한 문장을 완전하게 딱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 딱히 이렇게 스마트하지는 않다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저런 장치를 태워서 내보낸 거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요. 자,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저 김현태의 인물평.
윤석열과 같이 골프 쳤다고 감격해서 눈물 흘렸다는 놈이 이놈 김현태 칠공칠 특임 단장. 일. 이 새끼가 티맵으로 국회 왔다며 질질 쳤자던 바로 그 새끼다. 이. 국회라는 랜드마크의 위치도 몰랐으면서 지하 일 층 분전함 위치는 설계도면으로 잘만 찾아내 단정까지 해버렸던 바로 그 새끼다. 당시 씨씨티비 영상에도 직접 나오신다. 삼. 국회 사무처 직원의 계엄 해제 소식을 직접 안내받고도 굳이 굳이 단전을 시도한 바로 그 새끼시다. 사. 박선원 의원은 윤석열과 이 새끼가 친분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같이 술 처먹었다고 함. 이번 계엄 공모한 인간들도 다 눈에 아른거름, 아른거림.
예. 야, 저렇게 막 자기 말을 바꾸는 건 좀, 야, 진짜 곽종근 입장에서는, 곽종근은 윤석열이 직접 통화해서 스피커폰으로 마이크로까지 생중계돼서 의원들 끌어내라 여기에 있었다는데, 저는 엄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예. 음.
자, 다음이요. 저 김현정의 뉴스쇼가 좀 논란이죠. 지금 삼 주 휴가 갔다고.
네. 안식
예.
어?
가셨다고 하죠.
예.
근데 나도 이 방송을 들었었거든요. 그 당시에.
음.
한번 읽어볼게요.
세, 생방송 중 김현정이 한 말. 탄핵 정국에서 사회 혼란을 막기 위해서 윤석열 탄핵 심판이 빨리 결론 나야 되지만 지연 작전으로 시간 끌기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재명 대표 역시 시간 끌기로 재판 지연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 멘트가 굉장히 말이 많죠.
그러니까 이게 김현정이가 사실 저거 사족이잖아요. 물타기, 양비론, 양시론 섞어서 나는 공정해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재명 대표가 시간 끌기로 재판 지연한 적이 없습니다.
양비론. 예. 난 중립이야. 음.
윤석열 때려놓고 나니까 윤석열 지지자한테 미안했던 모양이지? 이재명 때려주는 거야?
그리고 윤석열의 계엄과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저렇게 같은 라인에도 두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음. 아, 그래서 합성된 사진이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보통 이제 저 김현정이가 그 준성맘이라는 닉네임으로 많이 비아냥을 받잖아요.
준성만. 음. 음.
그러니까 유독 이준석만 나오면 이준석의 허물을 덮어주려고 애쓰는 이제 그런 게 너무 보이니까 저는 처음에 저 사진 봤을 때 이상한 걸 발견을 못했어요.
음.
나도 처음에 나도 음.
예, 자연스러웠어요.
네, 너무 어울려.
준성맘의 뉴스쇼. 자, 그게 왜 욕을 먹는지 여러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언론인들. 이게 약간 좀 매너리즘 타성이라고 하는 건데 저런 거 오래 하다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친분 관계가 생기고 그렇다 보면 서로 사바사바가 되고 술 먹고 밥 먹고 뭐 우리 저, 저 무슨 정당이 생기면 정당에서 금액을 정치평론가한테 막 후원해주고 그러면서 우호지분 만들어가는 거 구태정치예요.
음.
근데 진짜 언론이 되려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석희 정도, 김어준 정도 하면 돼요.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 추모식 반대 집회가 있었더라고요. 대구 사람들이 저러고 있어요. 왜 탄핵 반대 집회도 하시는 분들이잖아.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 추모식 반대 집회를 해요.
아, 대구 참사 때도 저런 짓을 했다는 거잖아요.
아니 지금 어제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음. 음.
아, 아 저는 대구 하면 옛날에 그 있었던 그, 그 지하철 참사 그 <laughs> 기억이 나가지고.
나도 처음에 보고 야 이게 그 참사의
아,
그 추모식을 예, 해마다
추모식이 있잖아요. 요거를 하지 말라고 반대 집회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아, 대단한 놈, 진짜 대단한 놈들이다 진짜. 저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저런 사람들은?
아유,
돈줄을 끊어놓으면 됩니다.
저도 제목 보고 이 기사 날짜가 언젠가를 <laughs> 계속 봤다는. 그러니까 이게 탄핵 반대 집회, 추모식 반대 집회, 세상에 자기들밖에 없는 거지. 자, 다음 허위사실 유포 혐의 스카이데일리 기자 출국 금지 조치. 지금 스카이데일리는요 수사의 문제가 아니고요. 다 구속시킬 정도로 가짜뉴스를.
그렇죠. 예, 폐간시키고.
일기에 우리 같은 유튜브 저런 짓거리 안 하잖아요. 아무리 윤석열을 깔만한 게 있어도 내가 가짜뉴스를 내면은 이 방송의 공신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팩트체크하려고 노력하고 일 년에 한두 번 좀 잘못된 게 나가면 정정하고 사과까지 합니다.
스카이데일리 기자, 이상하게 이, 이 친구는 그것처럼 생겼다.
음.
이 출국 금지 조치를 하면요. 저게 무슨 뜻이냐면 수사에 들어가겠다는 뜻이에요.
음.
음. 출근부터 먼저 때립니다.
도망가지 못하게.
네. 다음, 이것도 비슷한 거예요. 정신 나간 내 말을 언론에서 이렇게나 키워줄 줄이야. 내란 부합한, 반헌법 내란 동조 발언, 연, 연예인 악플 이런 거 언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땡땡 일보는 대한민국 현재 언론을 이야기하는 거고.
예.
어.
특히 이번에 김새론 씨 그 사망 관련해 가지고 그 언론들이 얼마나 그 악랄하게 반응했는지에 대한 반성은 없이 그 악플을 달았던 그 사람들만 비난하는 기사를 막 쏟아내더라고요.
음.
음.
이런 거 보면서 참 어이가 없죠, 진짜.
예. 전우용 박사님의 에스엔에스.
검찰이 경호처 차장과 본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세 번째 반려했습니다. 자기들에게 어떤 의혹이 제기되는지 뻔히 알면서도 이러는 걸 보면 내란 범죄 진상 은폐 조작에 조직의 명운을 걸었다고 봐야 할 겁니다. 향후 내란 진상 은폐 조작에 가담한 검사들을 처벌하지 못하면 내란의 불씨는 계속 살아남을 겁니다.
예. 내란의 어마어마한 공범이라는 걸 스스로 입증해버리는 그냥 경호처가 관리하는 비화폰 서버가 핵심입니다.
음. 본, 그치.
아, 다음 보겠습니다. 경호처장 본부장 영장 세 번째 반려. 이게 지금
음.
<laughs> 청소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네.
비화폰 자료 삭제 지시 김성훈.
검찰은 너무 투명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이렇게 자신들도 공범이라는 걸 정말 너무 목속, 목, 목청 높여 지금 외치고 있잖아요.
음.
나도 같이 <laughs> 공범이야.
너무
어, 김성훈 이렇게 수사하면은 우리도 달려 들어간단 말이야. 이걸 너무 명확하게
그러, 예.
그러니까 김성훈이가 지금 청소하고 있어 증거인멸하고 있는데
보여주고 있어요.
예.
옆에서 검찰은 먼지를 털면서 같이 증거인멸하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음.
다음 보겠습니다. 권영세 혹시 몰라서 조기 대선으로도 가야 되고 탄핵 반대로도 가야 되고 어느 쪽도 가지 못하고 있는 혹시 몰라서.
몰랐어. 음.
네. 다음 국힘 시그니처 메뉴. 아이스, 그러니까 비상계엄은 잘못이 아이스면 음. 탄핵 반대는 핫이야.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이 안 된다는 소리죠. <laughs>
여기 주로 이제 나경원 등이 쓰는 말이죠.
네.
어. 비상계엄은 잘못됐습니다만 탄핵은 반대합니다.
네.
아니 그럼 그럼 어떤 죄를 졌을 때 탄핵을 찬성할 거야?
사연이 있을 거라며.
어떤 죄를 졌을 때?
아. 자기네 돈 뺏어가면? 재산 뺏어가면?
아, 아유. 노무현 대통령이 열린우리당이 선거 때 좀 잘했으면 좋겠다 한마디로도 탄핵시키는 자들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다음 가겠습니다.
검찰 생명 연장의 꿈 요구르트네요.
연장.
<laughs> 명태균이 살아서 장까지 뭉개던 명태균 수사 검찰.
음.
저게
검찰 생명 연장의 꿈.
검찰은 검찰대로 경찰은 경찰대로 다 찔리는 구석이 있으니까 오만 그 꼼수를 다 쓰고 있는데 이게 시간만 끌 뿐이지 다 밝혀집니다.
네. 네. 다음 창원지검 명태균 부실수사. 이제 창원에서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사 가는 거예요.
서울중앙지검.
사건 이첩을 음. 옮겼어요. 근데 올라가면서 깡통으로 오랑이 요란하게 올라가는 거지.
세상 요란하게. 우리 수사할 거예요. <laughs>
<laughs> 야, 이거 그림 잘 그렸다.
네.
경남도민일보. 자, 다음. 지금 최상목한테 국민의힘이 지금 그 최면을 걸고 있습니다.
최상목.
명태균 특검은 없다. 명태균 특검은 없다.
거부권 써야 된다.
<laughs> 근데 최상목이 세상 찌질하게 나왔죠.
<laughs> 아, 찌질해 보여죠, 원래는.
아, 그림 잘 그리네요. 자, 어제 방송에 이 비하인드란 비하인드인데 원래 이제 이제 사월에 보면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으로 돼 있는데 대표님도 사실은 약속 시간보다 늦게 왔어요.
음. 음.
<laughs> 다른 사람 같으면은 얄짤 없는데 한 십 분 정도 기다렸죠.
음.
그러니까 저 시간을 이제 어때 얼마나 긴박했냐면은 아, 지금 이 시간 방송 중인데 전화가 오는 거잖아요. 우리 푸나 뭐 어쩌고 오늘 가야 오늘 간다고.
음.
그러면 일단 정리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방송만 하면 되는 것 같죠? 안 그래요.
아, 지, 방송 인터뷰도 준비돼야죠.
일단은, 일단은 그게 뭐냐면은 다음 방송 시간을 다시 조치를 해야 되잖아요.
조정하고.
그럼 저 양반들도 약속이 있을 텐데 다 양해를 구해야 돼요. 내가 생방송 중에 한 일이에요. 양해를 구하는 거야. 방송 끝나고 일찍 어디 갈 수도 있잖아요.
다른 방송 있을 수도 있고.
네?
음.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그러면 방송 그냥 합니까? 썸네일도 만들어야 돼요. 방송 구성지 만들어야 돼. 이재명 대표 오는데 질문지 하나 없이 할 수 있나요? 그럼 이재명 대표 오는데 거기에 포함된 자료 하나 없이 입으로만 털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래서 저 사진이 나왔다. 그리고 그 방송 사월의 봄을 연속해서 방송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평상시보다 훨씬 빨리 왔고 <laughs> 그리고 생방송 중에 저 장면이 나갔어.
음.
그 생방송에 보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자기들 에스엔에스에 막 올려. 그러니까 대표를 만나면 굉장히 행복한 사람들인 거예요.
음, 그쵸.
이거 어제, 어제 뜻밖의 수혜자 임세은, 김남국. 왜냐면 <laughs> 어제 방송 중에 내가 이, 이재명 대표 잠시 후에 인터뷰한다고 하니까 안 가 집에. 그래서 대표 오자마자 그렇지 않아도 한, 한 오 분 가까이 늦었는데 사진 찍는 게 너무 많았어요.
음. 그래서 사실 저도 어제 와가지고 사진 대표님이랑 찍고 싶었는데 아 너무 힘드실까 봐 제가 빠졌어요. <laughs>
아니, 난 새날 텔레그램 정보방 일찍이 올려드렸거든요. 인터뷰 있다고. 어. 자, 임세은도 득템을 했고요. 자, 한 분 더 계십니다. 어제 어, 어제 우리 마차님은 어저께 정변이랑 재판 갔다 온 길이었어요.
가장 행복하셨던 분. <laughs>
음. 밥 먹고 올 거를 빨리 와서 썸네일 만들어야 된다고. 그리고 그래서 그냥 재판 끝나자마자 왔어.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사진을 찍게 됐다 이러네요.
저는 저 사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님이 단식할 때 마차님이 거기 갔는데 이재명 대표님 와서 이렇게 사진 찍으라 했는데 마차님이 옆에 안 찍었다고 그, 그러니까 얼마나 찍고 싶었을까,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니, 서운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자주 오는 기회는 아니고. 다만 내가 어저께 말뚝을 박아버렸어. 앞으로 대표님 오 년 동안 못 본다. <laughs> 지금 많이 봐더라. 자, 다음 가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사건입니다. 학교 선생이 사교육업체 학원에 문제를 유출해요.
음.
문항 거래 이백십삼억 원어치를. 교사 최소 이백사십구 명이. 그러면 쪽집게 강사 되는 거 아니에요?
지역에서 저런 유착 관계가 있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그게 사실이랄 걸 사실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음.
저는 소문은 있- 예전부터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에서 평판만 좋아져도 그 학원 매출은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야, 진짜 요즘은 사- 요즘 사람들은 돈 벌기 위해서라면 진짜 수단과 방법을
음.
네.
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할 일이 많겠습니다. 음. 내가 선생님으로 보이니 사교육업체 사장이 교사 이백사십구 명 문항장사를 돈 주고 문제를 사서 야, 이 학원을 다녔더니 성적이 잘 나와.
문항장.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잖아.
음.
예라, 이 나쁜 새끼들아 진짜.
그러니까 성적 하나 때문에 저렇게 다들 비뚤어지는 거잖아요.
음. 자, 실제로 이런 문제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민주시민 능력평가 삼 탄. 김건희 각종 의혹 중에 가장 국민을 열받게 하는 것은 다음 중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일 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 번 서울 양평 고속도로 정점, 삼 번 공천 개입, 사 번 내란, 오 번 논문 표절. 정답은?
다섯 개 다.
다섯 개 다.
네.
어. 여기에 보면 이 사람들이 독해력이 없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니들이 공부를 못한 거야. <laughs> 여기에 이 문장의 문제의 방점은 가장이야. 가장.
음. 공천 개입이죠.
예를 들어 이 문제가 그 공, 열, 열받게 한 것에 해당되는 것은 이하면 다지. 가장 뭐냐고.
아니, 그러니까 저 문제가 잘못된 거죠.
어.
저거 싸우게 만드는 문제잖아요. 정답이 있어야 되는데 정답이 없네 그러면.
아, 저는 가장 큰 게, 이 사건의 위험수위가 가장 큰 게 내란이라고 봐요.
음.
저는 사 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쳐보세요, 댓글창에. 예. 자, 오늘 이재명 대표가 오늘 방송하는 시점 오늘 엠비씨 백 분 토론이 나옵니다. 밤 아홉 시에. 재밌을 것 같아. 이재명 대표 토론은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이 후딱 가버려요. 백 분 순삭. 정확히 말하면은 한 시간 사십 분. 근데 광고 빼고 나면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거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률 올려줘야지. 자, 재밌는 짤까지 마쳤고요.